이제 와서 또 한일 관계를 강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제는 셰시하고 오늘은 아리가또 한다. 이제 이런 <laughs> 이런 얘기를 최근에 또 대왕고래 예산 다 깎아버렸잖아요.
맞아요.
그런데 지금 액트지오사에서 오십일억 배럴짜리 스팟이 새로 발견됐다라고 해서 또 크게 대서특필이 되지 않았습니까?
그렇죠.
그러니까 민주당, 아, 우리나라가 산유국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왜 민주당이 예산을 깎아버려서 박탈을 하는 것이죠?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산유국이 되면 민주당은 안 되는 건가요? 그러니까 나라가 망해야 자신들이 집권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런 왜곡된 전 의사결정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
엑스포도 그렇잖아요. 부산 엑스포도 막 거의 망해라 고사 지내지 않았습니까?
맞습니다. 그렇죠. 안 될 거다라고만 얘기했고 사실 순방 나갈 때마다 다 안 될 거다 망했다라는 얘기만 했었죠.
맞아요.
그러니까 그 그리고 후쿠시마 오염수 얼마나 선동을 했습니까? 거의 뭐 일 년 가까이 선동을 했고 저희가 그 선동에 대응하기 위해서 해수부가 거의 티에프를 꾸려서 일 년 가까이 이 선동에만 대응을 했습니다.
그렇죠.
근데 지금 아무런 영향이 없고 회 잘들 드시잖아요.
그리고 오염 처리수입니다.
민주당에서도 잘 먹고 다니는데. 네.
오염이 안 됐기 때문에.
그렇죠. 맞습니다. 근데 이걸 지금 누가 책임을 지고 있죠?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. 이제 와서 또 한일 관계를 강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제는 셰시하고 오늘은 아리가또 한다. 이제 이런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?